재캐나다 한인과학장학재단과 재캐나다 한국과학기술자협회가 과학기술 분야의 젊은 인재 양성을 위한 장학생을 선발한다고 밝혔습니다. 지원 자격은 캐나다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로 현재 캐나다 대학에서 과학 또는 기술 분야를 전공하는 학부 삼 학년 이상과 대학원생이 대상입니다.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지원서와 성적표, 추천서 두 통 등의 구비 서류를 제출하며 지원자 중 일곱 명을 선발해 오는 팔월 삼 일 발표할 예정입니다. 선발된 장학생 두 명에겐 에스케이그룹에서 삼천 달러, 녹십자 모감과학장학재단에서 이천 달러를 각각 지급하며 나머지 다섯 명은 제카과기업 과학장학재단에서 천 달러씩을 지급합니다. 협회 측은 성적이 우수하고 봉사활동을 성실히 한 학생을 기준으로 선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이번 장학생 선발과 관련해 재캐나다 한국과학기술자협회 웹사이트에서 지원서가 포함된 자세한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.